다윗은 골리앗을 밟고 올라가 그가 소지했던 칼집에서 칼을 꺼내들어 그 칼로 골리앗을 수차례 찔러 죽이게 됩니다. 여기서 끝내지 않고 다윗은 끝내 골리앗의 머리를 쥐어 목을 베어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스페셜 히스토리 영상을 만들게 된 겜브르입니다. 여러분은 다윗이라는 인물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 다윗. 돌멩이로 골리앗을 이겼다는 그 다윗 이야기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이겨 난세의 영웅이 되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그 인물. 그런데 그 인물이 돌멩이로 골리앗을 이긴게 아닌 칼로 골리앗을 수차례 찌르고 골리앗의 목을 베어 이겼다는 사실은 아마 잘 알려지지 않아 모르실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윗을 알기 전에 그 당시 시대적 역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서로 전쟁 중이었는데 블레셋이 과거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가뭄으로 인해 나갔다가 다시 블레셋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전에 우리가 살던 땅이라고, 우리 조상님이 살던 땅이라고 하고 쳐들어온 거죠. 이스라엘은 당시 왕이 없어 하나님과 소통을 하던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조르게 됩니다. 지파가 모여서 제비 뽑기를 하였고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 사울이 왕으로 뽑히게 되었죠. 그렇게 전쟁이 계속되던 어느 날 블레셋에서 도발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골리앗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신장이 여섯 규빗 한 뼘, 우리로 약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거대한 체구와 키를 가진 말 그대로 거인이었습니다. 그는 블레셋을 대표하는 전사로 골리앗을 본 이스라엘은 찍소리도 하지 못하였죠. 그 와중에 골리앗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 중에 대표가 나와서 나와 싸워 이기면 내가 너희의 종이 될 거고, 내가 너희를 이기게 되면 너희는 나의 종이 되어라 라고 말이죠. 이 말을 듣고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도 나설 사람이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에 골리앗은 한술 더 떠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하게 됩니다. 마치 전쟁에서 패배한 군인들을 비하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가 다윗에게 군대에 나가 있는 니네 형들을 위해 볶은 곡식과 떡 열 덩이를 가져다 주라는 심부름을 시킵니다. 치즈 열 덩이는 천부장들에게 주고 앞서 준 볶은 곡식과 떡들은 형들에게 주고 증표를 가져오라고 말이죠. 오늘날로 치면 심부름을 하고 인증샷을 찍어 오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내키지는 않지만 아버지 심부름을 하기 위해 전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거기서 다윗이 전장을 목격하고는 엄청나게 화를 내게 되죠. 그때 다윗이 보았던 광경은 이스라엘 사람이 전투태세는커녕 골리앗을 보고 더러 도망치거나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사람한테는 여자도 주고 돈도 주고 이것을 해볼 생각 없냐며 서로 농담 따먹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갑자기 다윗이 주변 이스라엘 병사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만약 저 골리앗을 죽이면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물었더니 주변 이스라엘 병사와 사람들은 흥분한 나머지 너에게 돈도 주고 여자도 주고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다 주겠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거기에 다윗은 한술 더 떠 앞에 있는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 왕에게 다가가 본인이 골리앗을 죽이겠다고 선포하게 됩니다. 사울 왕은 몹시 당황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가 지금 얼마나 화나고 어떤 마음인지는 충분히 이해한다. 하지만 골리앗과 싸워 이기지 못할 뿐더러 넌 아직 너무 어리기도 하고 등등. 왕에게 갑작스럽게 선전포고한 한 어린 소년과 골리앗을 직접 족치겠다는 얘기를 들은 사울 왕. 그 장소는 이미 상상이 안 될 만큼 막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를 하나 알려드리면 사십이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고 나옵니다. 아마 이날 다윗은 심부름을 하기 전 몰래 몰래 포도주를 마셨으며 술 기운으로 인해 몇 번이나 사울 왕에게 같은 얘기를 반복했고 본인이 양을 지킬 때도 사자와 곰이 양떼를 물어가면 수염을 잡고 족쳐버렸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그 말을 들은 사울 왕은 이제 더 이상 나라의 미래가 없으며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사람은 다윗이라는 어린 소년 한 명뿐이니 사울 왕은 본인이 입고 있던 군복과 노트구 그리고 갑옷을 다윗에게 입혀주고 가라고 합니다. 왕이 옷을 내주었다는 것은 왕의 명예를 포함해 모든 것을 다 주었다는 것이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유명한 이야기의 일부가 나오게 됩니다. 다윗은 막대기를 들고서 시냇가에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주머니에 넣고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해 신경전이 벌어지게 되죠. 그 당시에 서로가 서로에게 할 수 있는 욕이란 욕은 다 왔다 갔다 한 것입니다. 다윗은 의미심장한 말을 마지막으로 돌을 꺼내게 됩니다. 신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분명 질 것이다. 그리고는 돌을 물매에 달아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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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하고 날려버립니다. 이 돌은 정말 말도 안 되게도 골리앗의 이마에 정확하게 타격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마 급소를 정확히 타격을 받은 골리앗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땅에 엎드려져 버립니다. 이때 골리앗이 죽고 다윗이 승리하게 되었던 것이 아닌가요? 아니요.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그 당시에 골리앗이 엎어지게 된 것은 급소를 맞게 되어 기절을 하게 된 것일 수도 있고 정말로 급소를 맞고 죽었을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밟고 올라가 그가 소지했던 칼집에서 칼을 꺼내들어 그 칼로 골리앗을 수차례 찔러 죽이게 됩니다. 여기서 끝내지 않고 다윗은 끝내 골리앗의 머리를 쥐어 목을 베어버립니다. 확실하게 확인 사살을 하였던 것이죠.
이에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의 죽음을 보게 되고 기겁하여 도망을 치게 됩니다. 이에 이스라엘 군은 전쟁이 역전되었음을 확인하고 소리를 지르며 진격을 하게 됩니다. 전쟁은 이스라엘 군의 승리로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다윗은 골리앗의 머리를 예루살렘에 가져오고 사울 왕에게 받은 갑주는 본인의 집에 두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이후 십팔 장부터는 멸망할 뻔한 이스라엘이 축제가 벌어진 이야기와 이스라엘 왕자가 다윗을 동경하는 이야기, 다윗이 사성 장군이 된 이야기, 사울 왕이 다윗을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고 음모를 꾸미는 이야기, 먼 훗날 다윗이 왕이 된 이야기 등 이야기거리는 굉장히 많으나 스토리상 다음 이야기는 시간이 날 때 차차 제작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스페셜 히스토리 이야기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매우 감사드립니다.